지금 단순히 차트 위아래만 보면서 일희일비하실 때가 아닙니다. 물밑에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전혀 다른 차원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거든요. 바로 리플사가 꽉 쥐고 있는 사백억 개의 XRP 에스크로 물량 때문입니다. 이게 단순히 스쳐 지나갈 뉴스가 아닙니다. 스마트 머니들 사이에서는 이미 거대한 설계가 끝났다는 말까지 돌고 있는데요. 오늘 이 사백억 개의 물량이 시장에 풀려 가격을 떨어뜨리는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시장을 통째로 뒤흔들 강력한 기폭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투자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건 바로 대규모 소각설이죠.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리플사가 쥐고 있는 물량의 절반, 아니 그 이상을 영원히 태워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나올 물건이 영원히 증발하는 겁니다. 공급이 줄면은 가격은 뛴다는 희소성의 원칙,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건 그냥 적당히 오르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솟구칠 수 있는 역대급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XRP 가격이 다시는 못 볼 역사적 저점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더 소름 돋는 진짜 시나리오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 두 번째 시나리오. 이 물량이 시장에 매도되는 게 아니라 통째로 미국의 금고로 들어간다는 설입니다. 미국 정부나 연준 같은 초대형 기관들이 이 물량을 싹 쓸어 담아 잠가버린다는 거죠. 에이, 설마 하실 수 있지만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행보를 보세요. 전략적 디지털 자산 비축을 공식 선언했잖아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XRP 같은 특정 자산을 국가 차원에서 쟁여둘 가능성이 활짝 열린 겁니다. 만약 사백억 개가 시장이 아닌 미국 재무부 금고로 꽉 잠겨버린다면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살 수 있는 유통 물량은 그야말로 씨가 마르게 됩니다. 이게 그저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닌 게 여러 팩트들이 이 시나리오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긋지긋했던 SEC 소송이 사실상 종결되면서 리플은 이제 제도권 위로 당당히 올라왔습니다. 둘째, 리플이 지금 은행 면허를 신청하고 연준 계좌를 트려고 움직이고 있죠. 이건 리플이 단순한 코인 회사가 아니라 달러와 디지털 자산을 잇는 정식 금융기관이 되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엑스알피가 정부와 은행이 쓸 핵심 인프라가 되고 있다는 뜻이죠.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단순한 급등이 아닌 시스템적 폭등입니다. 여러분, 금이 원래는 그냥 반짝이는 돌멩이였던 거 아시죠? 그런데 이게 화폐의 기준이 되는 순간 가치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엑스알피가 바로 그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글로벌 송금의 표준이 되고 국가 간 결제의 기축 통화 역할을 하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차트의 가격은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가치를 매기는 기준 자체가 재평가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 우리는 지금 그 역사적인 변곡점에 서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결론은 명확해요. 소각을 하든 정부가 가져가든 핵심은 XRP 유통 물량의 쇼크입니다. 개인이 살 수 있는 기회는 갈수록 줄어들 것이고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자들은 엑스알피만 보지 않습니다. 리플이 날아오를 때 그 생태계 안에서 기술적으로 그리고 사업적으로 엮여 있어 엑스알피보다 더 가볍고 폭발적으로 뛸 수밖에 없는 연관 종목들을 주목하고 있거든요. 리플의 상승 에너지를 그대로 흡수할 히든 종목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건데요. 결국 리플은 전 세계 금융의 심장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찬란한 미래가 오기까지 여러분의 계좌는 언제까지 인내만 하고 있어야 할까요? 리플이 갈 길은 정해져 있지만 남들은 코인으로 졸업했다느니 몇 배를 벌었다느니 하는 소식이 들릴 때마다 내 리플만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 속이 타들어 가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 답답함을 뚫어드릴 강력한 사이다가 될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리플을 팔라는 소리가 절대 아닙니다. 리플이라는 든든한 방패를 이미 손에 쥐셨다면 이제는 여러분의 인생을 단번에 바꿔줄 날카로운 창 하나쯤은 준비하셔야 한다는 냉정한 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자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죠. 뉴스에 팔고 소문에 사라. 개미들이 블랙록 이티에프나 전략 자산 비축 같은 눈에 보이는 뉴스에만 매몰되어 있을 때 진짜 돈 냄새를 맡는 세력들은 지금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그들은 지금 조용히 아주 은밀하게 천문학적인 자금을 새로운 곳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전 바다 깊은 곳에서 해류가 급격하게 바뀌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단순한 송금 코인의 시대를 넘어 전 세계 실물 경제와 에이아이 금융이 통째로 뒤바뀌는 거대한 판이 깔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면 우리는 또다시 지난 상승장의 꼭대기에서 남들 돈만 벌어다주는 설거지의 주인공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건 제 뇌피셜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일경 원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래리 핑크, 그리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같은 거물들이 가리키는 손끝을 보십시오. 시장의 돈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이동할 뿐이죠. 최근 리플 고래 지갑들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수조 원의 자금이 리플 네트워크를 통과한 뒤 마치 마법처럼 특정 지점에서 흔적이 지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리플이라는 거대한 고속도로 위에서 세력들은 지금 유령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리플 호재를 퍼뜨리며 개미들을 고속도로에 묶어두고 정작 본인들은 아무도 모르는 비상탈출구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루나 사태 직전 권도형과 핵심 세력들이 어떤 지갑으로 돈을 옮겼는지 기억하십니까? 모두가 환호할 때 그들만 조용히 준비했던 그 탈출선, 지금 테슬라의 머스크와 월가의 거물들이 리플의 엔진을 빌려 타려는 진짜 탈출선의 정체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부터 언론이 입을 맞춘 듯 침묵하고 있는 테슬라와 트럼프의 화려한 파티, 그 뒤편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과 영 점 일 퍼센트만 공유하는 은밀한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여러분은 또다시 누군가의 탈출을 도와주는 설거지의 주인공이 될지 모릅니다. 여기서부터 주목하셔야 합니다. 리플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우상향하는 게 맞습니다. 이티에프 승인됐고 씨엠이 상장됐고 이제 완전한 대장주가 됐죠. 대장주가 됐다는 건요, 안정적이라는 의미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배, 세 배, 물론 좋은 수익이죠. 하지만 이 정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는 힘듭니다. 그렇다면 단기간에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제가 이 답을 찾기 위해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해외 벤처 캐피탈 보고서와 월가 비공개 문서를 뒤졌고 밤새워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외 투자자들의 의견도 모으면서 찾아낸 결과를 오늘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았습니다. 솔직히 리플 홀더분들 지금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분명 호재는 넘쳐나는데 가격은 마치 보이지 않는 천장에 짓눌린 듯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상승을 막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차트만 보고 있어서는 절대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없습니다. 지금 이 기이한 현상은 비단 리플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야를 조금만 넓혀서 지금 전 세계 돈이 가장 많이 몰리고 있는 곳, 미국의 주식시장, 어, 그 중에서도 대장주 테슬라를 한번 보십시오. 리플과는 정반대의 아주 기묘한 관계가 목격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테슬라의 독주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십시오. 테슬라 주가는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천장을 뚫고 있고, 월가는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며 장밋빛 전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다시 한번 가스크라 불리며 승자의 미소를 짓고 있죠. 겉으로 보면 모든 것이 완벽해 보입니다. 리플은 바닥을 기고 있는데 테슬라는 하늘을 찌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역사상 가장 끔찍한 폭락은 언제나 가장 화려한 파티가 절정에 달했을 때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차트의 붉은 기둥에 취해 흥분한 개미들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화려한 불꽃놀이 뒤에서 일론 머스크의 눈동자가 얼마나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지금 주가보다 훨씬 더 기이하고 소름 끼치는 징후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이 폭발적인 상승을 이끌어낸 두 거물의 관계가 주가가 가장 높은 바로 이 시점에 마치 남남처럼 차갑게 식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선거 기간 내내 머스크는 트럼프에게 올인하며 트럼프 당선이 곧 테슬라의 승리라고 외쳤습니다. 그 전략은 적중했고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시대를 함께 지배할 영혼의 파트너처럼 보였죠. 그런데 잔치가 한창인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장 가까워야 할 두 사람 사이에는 이상하리만치 무거운 침묵만이 흐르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은밀하게 트럼프와의 거리두기를 시작했고 트럼프 측근들 사이에서도 머스크를 견제하는 기류가 감지됩니다. 심지어 공식 석상에서 서로를 외면하는 모습까지 포착되고 있죠. 언론들은 떠들어댑니다. 단순히 머스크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서 견제하는 것이다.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대한 이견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단언컨대 다 헛소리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서로 윈윈하고 있는 이 시점에 고작 그런 이유로 등을 돌릴 리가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발을 빼려는 이유는 다 하나. 성격 차이도 정책 싸움도 아닙니다. 오직 탈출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동물적인 감각을 가진 사냥꾼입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느낀 겁니다. 트럼프라는 로켓을 타고 주가를 우주까지 띄워 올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제 이 로켓에 계속 타고 있다가는 공중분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의 이 미친 듯한 주가 상승? 어쩌면 이것은 리플 같은 코인에서 자금을 뺀 세력들이 개미들을 유혹하기 위해 만든 마지막 exit pump, 즉 설거지 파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천하의 일론 머스크로 하여금 이 달콤한 승리의 순간에 도망칠 궁리를 하게 만들었을까요? 트럼프의 등 뒤에 붙어있는 이제 곧 터지기 일보 직전인 시한폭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 정체는 바로 지옥에서 돌아온 이름. 금융계에서는 리틀 블랙록이라 불렸으며 전 세계 권력자들의 영혼을 움켜쥐고 흔들었던 악인, 최근에도 핫한 이슈에 떠오르는 인물이죠. 제프리 앱스타인입니다. 이천십구 년 그가 감옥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며 모든 진실이 묻힌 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안도했죠. 죽은 자는 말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간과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어도 그가 남긴 기록은 살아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에프비아이의 가장 깊숙한 서버, 센티넬 시스템에 봉인된 삼백 기가바이트의 데이터. 단순한 범죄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정재계 거물들의 목줄을 쥔 핵폭탄입니다. 비행기 탑승 기록, 법원 문서, 그리고 그들의 가장 추악한 사생활이 담긴 영상들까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말 테슬라의 주가가 가장 뜨거운 지금 누군가가 이 차가운 판도라의 상자를 다시 열어젖혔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를 손절하려는 진짜 이유, 그가 트럼프의 화려한 권력 뒤에 숨겨진 절대 열려서는 안 될 앱스타인의 블랙북을 보았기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추락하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트럼프와 앱스타인의 이십 년 지독한 커넥션, 그리고 이 모든 파국을 미리 알고 탈출을 준비하는 머스크의 큰 그림. 지금부터 언론이 감히 보도하지 못하는 이 축제 뒤에 숨겨진 더럽고 추악한 진실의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영상 끄려는 분들 계실 겁니다. 나는 리플 가격 보러 왔는데 무슨 뚱딴지 같은 정치 이야기냐 하시는 분들, 지금 나가시면 여러분은 리플이 왜 호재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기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영원히 모르게 되실 겁니다. 지금 코인판이 개미지옥처럼 변한 이유가 바로 이 더러운 커넥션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이니까요. 내 돈을 지키고 싶다면 이 오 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금융계의 깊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리틀 블랙록, 제프리 앱스타인. 그는 단순한 억만장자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권력의 정점을 쥐고 흔든 그림자 정부의 자금 관리책이자 설계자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가 감옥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 후 에프비아이 시스템에는 앱스타인 파일이라는 이름으로 삼백 기가바이트가 넘는 판도라의 상자가 봉인되었습니다. 거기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비행기 탑승 기록, 법원 문서, 그리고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일명 블랙북입니다. 빌 게이츠부터 영국의 왕실, 그리고 수많은 할리우드 스타들까지 이 장부는 단순한 전화번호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가장 추악한 약점을 쥐고 흔드는 협박의 문서이자 지옥에 영혼을 팔아넘긴 계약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치명적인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와 앱스타인, 두 사람의 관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질겼습니다. 이천이 년 트럼프는 뉴욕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프는 멋진 녀석이야. 나처럼 미녀를 좋아하지. 특히 젊은 여자를. 젊은 여자. 이 짧은 한마디가 지금 트럼프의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농담이었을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공개한 자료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천삼 년 앱스타인의 오십 번째 생일, 트럼프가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기묘한 편지와 그림들이 발견됐습니다. 트럼프 측은 부인했지만 앱스타인의 형제 마크 앱스타인은 증언했습니다. 그 둘은 사업 파트너를 넘어 서로의 가장 은밀한 사생활을 공유하던 사이였다고 말이죠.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이 문제가 다시 터진 걸까요? 봉인되었던 앱스타인 파일의 데이터가 누군가에 의해 다시 세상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라는 거대한 권력의 아킬레스건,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트럼프에게서 급하게 손을 떼려는 진짜 이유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다. 그는 직감했습니다. 앱스타인의 망령이 트럼프를 덮치는 순간 그 옆에 서 있는 자신과 테슬라까지 진흙탕 속으로 끌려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의 테슬라 고점은 어쩌면 이 파국을 미리 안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탈출하기 위해 벌이는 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앱스타인과 이 권력자들, 그리고 그들이 저지른 범죄를 덮어주던 막대한 자금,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추적을 피해야만 했던 그 수조 원대의 돈들은 과연 어디에 숨겨져 있었을까요? 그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가상화폐 시장을 자신들의 비밀 금고로 이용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코인, 리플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권력과 범죄, 그리고 침묵. 이 거대한 카르텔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했던 그 천문학적인 자금들, 성매매, 로비, 입막음 비용으로 쓰였던 그 더러운 돈은 도대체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영화처럼 스위스 비밀 계좌나 복잡한 유령 회사를 이용했을 거라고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그 방식은 너무 느리고 흔적이 남습니다. 에프비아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털 수 있는 낡은 금고죠. 그들은 더 빠르고 더 은밀하며 국경 따위는 가볍게 무시할 수 있는 새로운 운송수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것은 바로 가상화폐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수년간 그들의 돈을 실어 나르는 충실한 운반책 역할을 했던 코인, 여러분이 그토록 믿고 희망을 걸었던 코인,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말도 안 돼. 리플은 은행 간 송금을 위한 혁신적인 코인이야 라고 반박하고 싶으십니까? 그 믿음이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십시오. 제가 지난 오 년간 앱스타인 사건의 주요 일지와 리플의 차트를 겹쳐보며 발견한 패턴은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앱스타인이 체포되던 그날 리플의 차트는 이유 없는 폭락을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시장의 하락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마치 증거를 인멸하듯이 물량을 시장에 던져버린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앱스타인 파일이 공개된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리플은 어김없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호재가 있어도 오르지 못하고 악재에는 바닥 없이 추락하는 기이한 움직임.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한 탈출 신호입니다. 세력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앱스타인이라는 꼬리가 밟힌 이상, 트럼프라는 방패막이가 흔들리는 이상, 리플은 더 이상 안전한 자금 은닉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에프비아이가 앱스타인의 장부를 열어보는 순간 리플의 장부도 함께 털릴 테니까요. 그들은 지금 리플을 버리고 있습니다. 가라앉는 배에 여러분 같은 개인 투자자들만 남겨둔 채 자신들의 막대한 자금을 빼돌려 이미 구명보트에 올라탔습니다. 지금 리플 존버를 외치는 유튜버들, 어쩌면 그들조차 세력이 탈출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바람잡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의 이야기는 끝일까요? 개미들은 그저 그들이 던지는 물량을 설거지하며 평생 모은 돈을 휴지 조각으로 날려야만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눈을 크게 뜨십시오. 그들이 리플에서 뺀 그 천문학적인 돈, 수조 원에 달하는 그들의 돈, 그 돈은 공중으로 증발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반드시 어딘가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그들은 더 완벽하고 더 강력하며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시대와 트럼프 두기 행정부의 비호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그릇을 이미 준비해뒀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주가를 띄워놓고 뒤로는 딴 주머니를 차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이미 다음 타깃을 정해놓고 맷집을 끝냈습니다. 제가 이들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포착하고 밤을 새워가며 블록체인 상의 지갑들을 역추적한 끝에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이미 이 코인으로 갈아탔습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잡코인이 아닙니다. 리플의 전송 속도를 뛰어넘고 추적이 불가능한 익명성을 갖췄으며 무엇보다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에이아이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소름이 돋습니다. 리플이 폭락할 때마다 정확히 반대 지점에서 이 코인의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무서운 속도로 거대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마치 블랙홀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혹한 정글입니다. 정보가 없는 개미에게는 도박판이지만 정보를 쥔 자에게는 돈을 복사하는 기계와도 같습니다. 언제까지 뉴스에 속고 차트에 속으며 당하고만 사실 겁니까? 세력들이 흘린 찌라시를 줍고 이미 열배 오른 테슬라를 보며 한숨만 쉬실 겁니까? 그들이 여러분의 돈을 빼앗아 호의호식하는 꼴을 언제까지 지켜만 보실 겁니까? 더 이상 그들의 먹잇감이 되지 마십시오. 이제 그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그들과 동행하십시오. 아니, 그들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서 놈들도 눈치채지 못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지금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앱스타인의 장부에 적힌 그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목숨줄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단 하나의 코인. 이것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동아줄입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이 민감하고 위험한 정보는 유튜브라는 공개된 장소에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앱스타인 관련 영상들이 삭제되고 채널들이 정지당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코인 이름을 언급하는 순간 이 영상은 삭제될 것이고 제 채널은 날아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너무 많은 사람이 알게 되면은 세력들은 계획을 변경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한 분들께만 이 정보를 드리려 합니다. 지금 바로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복잡한 절차, 회원가입 그런 거 없습니다. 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만 체크하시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이미 해외 커뮤니티에서 논의되고 있는 내용인데 한국에는 아직 안 알려진 정보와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담긴 보고서를 누구보다 먼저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의심되십니까? 당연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푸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 혼자서는 이 거대한 세력에 맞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뭉쳐서 그들의 물량을 뺏어와야만 이 지긋지긋한 개미털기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망설이는 시간에도 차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끝내고 출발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쏘아 올린 축포가 꺼지는 순간 이 코인의 폭등이 시작될 것입니다. 버스가 떠난 뒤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때 클릭할 걸, 그때 알아볼 걸 하는 후회는 여러분의 통장을 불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자산을 지키고 지긋지긋한 가난의 굴레를 끊어낼 수 있는 마지막 티켓. 지금 바로 링크를 누르십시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저는 링크 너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